참여정부 5년의 국정 경험과 인맥, 봉하마을에서 묵묵히 노무현을 지켰던 10년의 가치와 의리, 20개월의 의정활동으로 뿌려놓은 김해 발전의 씨앗. 김해가 필요한 일이라면 밤낮과 물불을 가리지 않고 앞장섰습니다. 김해를 새롭게 디자인하고 탈바꿈시킬 사람. 뚝심과 실력으로 일 잘하는 바보 김정호입니다. 위험천만한 김해 신공항의 문제점을 알리기 위해 부울경 동남권 신공항 검증단장으로서 소음 피해 없고 안전하며 24시간 운영할 수 있도록 총리실 검증위를 구성하기까지 밤낮 가리지 않고 온 힘을 쏟았습니다. 김해에 필요한 국회의원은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도시 기반 시설을 확충하며 김해 발전을 강력히 추진할 힘있는 일꾼입니다. 국정을 보좌했던 경험과 촘촘한 인맥으로 봉하마을을 지켰던 의리와 뚝심을 바탕으로 20개월의 짧은 의정활동 동안 민주당의 원내 부대표, 전국사회적 경제위원장, 기획재정위원, 예산결산특별위원, 정치개혁특별위원 등 다양한 중책을 맡아 쉼없이 달렸습니다. 김해의 발전이 곧 경남의 발전이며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새로운 미래입니다. 동남권 관문공항으로 하늘길을 활짝 열며 부산 진해 신항으로 바닷길을 통한 물류를 받아들이고 KTX 김해역 건설로 이 모든 것을 연결합니다. 부전, 김해, 마산, 경전선의 부활로 김해 시민의 이동권을 보장하고 장유역과 김해 경전철을 연결하고 장유순환선까지 구축하는 김해 트램 건설을 통해 광역철도망 연결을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광역경제권을 향한 도로교통 건설, 비음산 터널과 진례, 밀양 고속도로 연결로 속 시원한 광역도로망도 약속합니다. 동남권 메가시티 조성의 밑그림이 될 대중교통 혁신 추진으로 사람과 물류, 산업 이동이 완전하게 연결되는 김해. 이제 김해는 동남권 메가시티의 중심이 됩니다.
2018년 김해 시민을 대표해 국회에 들어간 순간부터 가장 늦게까지 불이 켜져 있었던 733호 의원실. 국정 현안과 나라 살림을 챙기면서도 주말이면 김해에 내려갈 생각에 힘이 났습니다. 보내주신 지지와 성원으로 6,800억 원이라는 역대 최고의 김해 지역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상임위원, 예산결산특별위원으로서 소중한 나라 살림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꼼꼼히 챙기고 또 챙겼습니다. 김해가 공감하고 국민에게 힘이 되는 입법이 되도록 힘썼습니다. 김해 곳곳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옛날 찬란하게 빛났던 가야의 혼이 서려 있고 그 어느 곳보다 잘 보존된 자연 생태가 숨쉬며 넘쳐나는 지역 인재를 바탕으로 4차 산업을 이끌어갈 땅. 뚝심과 실력으로 가장 낮은 자세로 시민과 함께 역사와 문화가 숨쉬는 김해를 만들어 나갈 사람. 일 잘하는 바보 김정호가 김해를 지킵니다.